그러면 대부분의 광고주분들은 당연히 구매가 목적이라고 대답하실 텐데요. 여기서 바로 마케팅 퍼널 이론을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소비자가 구매하기까지 인지, 관심, 고려, 구매의 단계를 거치게 된다는 내용인데요. 앞서 인지, 관심, 고려 단계를 구매하지 않고 바로 구매 단계로 진행되도록 광고를 집행한다면은 아주 큰 금액의 광고비를 투자하지 않는 이상 바로 구매로 이어지기 하도록 어려울 뿐만 아니라 금액 대비 실패의 리스크도 굉장히 커집니다. 안녕하세요. 퍼포먼스 마케팅 삼 팀 전다예입니다. 오늘은 빠른 성과를 위한 마케팅 전략이라는 주제로 자료를 준비하였습니다. 사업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이나 그동안 온라인 마케팅을 운영해 보았지만 주먹구구식으로 운영하며 확실히 효과를 보지 못했던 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만한 핵심 포인트를 짚어드리는 방향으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기본적이고 포괄적인 내용을 다루고 있다 보니까 혹시 보시다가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심층적인 부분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아래 더보기란의 연락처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준비한 내용에 대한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성과 위주의 마케팅에 관해서 중점적으로 다룰 예정이고요. 성과 기반 운영하기 위해 필요한 전략 설정, 이를 위해 뒷받침되어야 할 부분, 그리고 중점적으로 사용될 주요 미디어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시작하기 전에 성과 위주 마케팅 방안입니다. 우선 빠르고 효율적인 광고 성과를 위해서는 잠재 고객에게 직접적으로 푸시하는 방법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특정 플랫폼의 비용을 지불하고 컨텐츠를 전략적으로 노출하는 방법을 우선적으로 선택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유료로 광고를 운영하는 만큼 비용을 효과적으로 쓰는 것이 가장 중요할 텐데요. 오프라인 대비 온라인 마케팅의 가장 큰 장점이 노출, 클릭, 전환 등에 대한 데이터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기록하는 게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이런 데이터를 사용해서 어느 매체에 어느 정도 기여도가 있었는지로 성과를 파악하면 더 효율적인 운영이 가능할 겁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데이터를 잘 수집하고 분석하고 그에 따른 결과를 도출해내는 게 성과 기반 마케팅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퍼포먼스 마케터가 바로 이 역할을 수행하며 사전에 설정해 놓은 케이피아이, 알오아이를 달성해 나가는 방향으로 계속해서 주기적인 관리 및 향상을 도모하게 됩니다. 그래서 바로 좋은 비즈니스 파트너인 마케터를 만나는 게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죠. 두 번째로 빠른 성과를 내는 마케팅을 하기 위한 전제 조건에 대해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이 업무를 하다 보면 초반에 상담을 요청해 주시는 분들이 예산은 어느 정도로 잡아야 할까요? 라고 많이들 말씀해 주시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수행하고자 하는 마케팅의 최종 목적을 먼저 설정해야 합니다. 이 목적에는 노출, 클릭, 고객 정보 수집, 구매, 회원 가입 등이 있겠죠. 그러면 대부분의 광고주분들은 당연히 구매가 목적이라고 대답하실 텐데요. 여기서 바로 마케팅을 공부해 보신 분이라면 모두 한 번쯤 본 적이 있으신 마케팅 퍼널 이론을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소비자가 구매하기까지 인지, 관심, 고려, 구매 단계를 거치게 된다는 내용인데요. 앞서 인지, 관심, 고려 단계를 구매하지 않고 바로 구매 단계로 진행되도록 광고를 집행한다면은 아주 큰 금액의 광고비를 투자하지 않는 이상 바로 구매로 이어지게 하도록 어려울 뿐만 아니라 금액 대비 실패의 리스크도 굉장히 커집니다. 따라서 이 단계를 좀 설정하고 이를 바탕으로 진행하는 걸 고려해 보셔야 될 겁니다. 광고비를 효율적으로 투자하고 관리하기 위해서는 플랫폼에 대한 이해도 선행되어야 하는데요. 플랫폼에 대해서는 뒤에 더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플랫폼에 따라 분배 후 성과를 측정하고 어느 파트가 어느 정도 기여했는지 파악하는 게 우선이 되어야 되겠죠. 결과가 좋은 소재를 선별해서 성과가 더 좋은 쪽에 많은 예산을 투자하는 것이 성과를 극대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최고의 효율을 위한 전략 수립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여기서는 사실 업종이나 분야, 목표에 따라 굉장히 많은 경우의 수가 있기 때문에 예시로 드는 내용이 한정적일 수 있습니다. 보시면서 내가 운영 중인 업체에 적합한 솔루션이 궁금하신 분들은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가장 기본적으로 상시 진행할지 일회성으로 진행할지 선택하셔야 될 텐데요. 상시 캠페인은 월별로 설정한 예산을 꾸준히 투자하고 계속 모니터링하면서 성과에 따라 예산 배분을 수정해 나가면서 운영해 나가는 방식으로 최상의 결과 유지를 위해 꾸준한 성과 모니터링과 최적화 과정을 반복하는 루틴으로 운영됩니다. 일회성 캠페인은 이벤트가 있거나 특정 상품 종류에 대해 프로모션이 있을 때 진행하는 것으로 기간과 목표에 따라서 여러 가지 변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보통 한 가지 방식으로만 운영하지 않고 여러 가지 전략을 동시에 운영한다고 했을 때 예시를 들어볼 텐데요. 반려동물 제품을 판매하는 회사 제이를 예시로 들어볼 텐데요. 이 회사는 자체적으로 꾸준히 에스엔에스, 카톡 채널을 운영 중입니다. 충성 고객, 이미 관심, 고려 이상 단계의 고객에게 메시지를 전달하는 데 효과적이겠죠. 그리고 또 다른 상시 캠페인으로 퍼포먼스 마케터인 저와 함께 네이버, 구글 쪽에서 검색 광고를 운영 중입니다. 또한 여름 시즌 맞이 세일과 신제품 홍보를 위해 정해진 기간 동안 배너와 에스엔에스 광고를 추가로 운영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캠페인 목표와 각 미디어에 적합한 콘텐츠를 제작하는 데 초점을 둘 텐데요. 예시로 여름 신제품을 홍보하려고 하는 경우에는 역시 인지와 관심 고객을 먼저 타겟으로 하는 게 우선이겠죠. 그러면 신제품에 대한 정보 그리고 이미지가 최대한 잘 전달될 수 있도록 각 플랫폼의 레이아웃과 이미지 사이즈에 맞게 설정해 놓는 게 필요합니다. 그게 만약에 이제 적합하게 다 됐다면은 그대로 실행하면 되겠죠. 그리고 시즌 할인 이벤트를 만약 진행하는 경우에는 구매 단계에 다다른 고객을 타겟으로 하는 게 좀 더 빠르겠죠. 그래서 즉각적인 액션이 가능하도록 카피와 이미지를 설정해 놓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제 실행하는 방법이 있으시겠죠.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앞서 말씀드린 각 매체, 플랫폼 종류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검색 광고입니다.
검색 광고의 사전적 정의는 인터넷의 검색 사이트를 통해 하는 광고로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해 보신 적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다들 보셨을 겁니다. 파워링크, 쇼핑 검색, 프리미엄 링크 등으로 표시가 되는데요. 해당 검색 광고는 의지가 확실한 잠재 고객에게 노출되는 것으로 전환이 될 확률이 가장 높은 광고 매체로 뽑힙니다. 예를 들어서 박스를 제조하는 제조업체라고 가정했을 때 키워드를 어떻게 할지 생각해 봅시다. 보통 사람들이 검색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것이 어떤 정보나 문제 해결이라고 생각했을 때를 생각해 보면 고객 입장에서는 C형 박스, 친환경 박스, 피자 박스, 디저트 박스 대량 견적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게 되겠죠. 하지만 박스 제조 업체에서는 단순히 박스 제작이라는 메인 키워드만 생각했을 텐데 이건 실제 고객들이 검색하는 경우의 수를 많이 거쳐보고 그리고 실제 사례들의 적용이 가능한 경우를 한번 많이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을 좀 더 축약을 하려면은 아무래도 이제 실제 마케터분들이 어, 많은 경우의 수나 아니면 추상적 사고방식을 좀 거쳐서 마케터분들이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고려한 음, 다 키워드나 그런 단어들을 고려해서 조합 또는 이제 구성해서 아마 설정을 해두실 거예요. 그러면 이제 키워드마다 이제 기본적으로 입찰 단가가 매겨지고 그리고 입찰가를 어느 정도로 설정해야 할지 이 부분에 대한 이제 감이 안 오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보통 연관성이 높지만 노출량이 적은 키워드와 노출량이 많지만 연관성이 적은 키워드를 적당히 조절을 해야 됩니다. 이전 페이지에서 박스 제조 업체에 대한 예시를 계속 든 걸 이어서 생각해 보면은 예를 들어 알알피 박스 제작 견적이라고 검색하면 노출량은 사실 굉장히 적지만 연관성이 높아서 이 단어를 검색한 해당 잠재 고객이 저희 회사로 이제 문의를 하거나 이제 견적 의뢰를 한 선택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단순히 박스 제작이라고만 검색한다면 노출량 자체는 압도적으로 많을 수 있겠지만 입찰 경쟁이 매우 치열해서 단가가 좀 높아지는 경향이 있고, 그리고 노출 순위를 확보하지 못한다면 전환으로도 이어지기 어려운 상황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예산에 따라서 이제 입찰가랑 관련성을 좀 고려해서 전체적인 우선순위를 어떻게 조정할지 좀 고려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보통 많이 쓰는 포털 업체라고 한다면 네이버, 구글, 다음을 꽂아볼 수 있는데요. 네이버는 국내 점유율이 육십 퍼센트 이상, 그리고 구글은 점점 이용률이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구글의 검색 광고는 비교적 상세한 알고리즘 설정이 가능한데 이번 편에선 다루지 않고 다음 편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전체적인 결은 비슷하지만 구글은 상세한 설정이 가능하다는 점과 네이버는 압도적인 국내 점유율을 갖고 있다는 점을 한번 상기해보면서 두 매체의 비중을 조정하는 것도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디스플레이 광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디스플레이 광고는 포털 사이트 메인 화면이나 그리고 뉴스 기사 등에서 좀 편히 흔히 보실 수 있는 광고인데요. 보통 매우 넓은 범위의 고객에게 그 이미지나 이제 동영상 형태로 노출이 되기 때문에 사실 인지도나 그리고 정말 노출 타겟으로 생각을 하고 디스플레이 광고를 좀 많이 하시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 과금 단위로는 보통 노출, 클릭수 단위로 이제 확인이 되고요. 노출되는 타겟을 뭐 설정할 수는 있지만 기본적으로 굉장히 넓은 범위의 고객에게 도달하기 때문에 당장 전환보다는 브랜드 인지도, 아까 말씀드린 마케팅 퍼널에서 인지도 그리고 고려, 관심 이쪽으로만 이제 한번 치중을 해보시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아니면은 바로 액션을 취할 수 있도록 하는 이미지나 뭐 카피 문구를 사용하는 것도 사실 효과적인데요. 예를 들어서 이전에 방문한 적이 있는데 그 해당 방문한 전적이 있는 고객에게 이번 달 뭐 신규 쿠폰 이번 주까지 한정이라고만 한다면은 당장 바로 액션을 취할 수 있는데 좀 더 효과적으로 설계를 해볼 수 있겠죠. 그리고 다음은 마지막으로 소셜 광고입니다. 인스타그램, 트위터, 페이스북 같은 걸 이용하시다 보면은 그 게시물 사이에서 자연스럽게 노출이 되는 네이티브 광고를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이는 잠재 공개, 잠재 고객분들한테 메시지를 좀 자연스럽게 그리고 피로도가 적게 전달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굳이 유료로 소셜 계정을 운영하지 않더라도 상관없지만 일반 게시물이 많은 대중에게 갑자기 노출되긴 어렵고 특히 잠재된 신규 고객에게 전달되긴 더 어렵기 때문에 유료로 집행되는 만큼 그냥 쓴 게시물보다 좀 더 빠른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회원 정보를 이용한 상세 타겟팅 기능인데요. 이 상세 타겟팅은 연령대, 라이프스타일, 관심사 등 생각보다 많은 정보를 함유하고 있어요. 이게 가능한 이유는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모두 로그인을 해야만 이용 가능한 회원 정보 기반 시스템이기 때문에 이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그런 이제 에스엔에스 쪽에서는 그런 회원 정보를 이용해서 타겟팅이 가능하도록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인지 단계에서는 넓은 범위의 고객에게 우선 전달을 하고, 그리고 인지 단계의 광고를 접한 고객에게 다시 다른 내용의 광고를 보여주면서 반응이 오도록 유도를 하고, 그리고 혹시 클릭이나 방문을 했지만 구매 또는 아직 하지 않은, 이제 구매를 아직 하지 않은 고객을 대상으로 메시지를 전달함으로써 최종 구매로 이어지게도 할 수 있고, 아니면 클릭하거나 이제 고려 단계인 고객층과 비슷한 따로 이제 유사 타겟층을 따로 생성해서 더 많은 신규 고객을 끌어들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처음부터 집행까지 성과를 위한 전략에 대해서 이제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잘 이해하고 따라와 주신 분들은 더욱더 궁금하신 점이 많으실 거라고 예상합니다. 그런 경우에 화면에 표시되는 전화번호나 이메일 또는 이제 더보기란에 써져 있는 오픈 카카오톡 링크로 남겨주시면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는 구체적인 이제 기업 온라인 마케팅 이제 운영 사례와 그리고 해당 성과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